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 이 바람은 숲의 의지.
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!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.
어리석긴 사라져버려.
무력함을 알. 힘은 무의미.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같이 놀자.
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.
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.
현세에 태어난 모든 것은 무력, 무력함을 알라.
생각했던 것보다.
어리석긴 사라져버려.
무력함을 알라.
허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.
무력함을 알라. 힘은 무의미.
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 바람의 힘을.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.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.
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.
어디 제대로 해볼까?
고마워요, 드래곤님. 아프잖아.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좀 더 노력해야 해.
힘은 무의미.
가라, 바다의 파수병.
포세이돈님, 명령을.
나를 화나게 했겠다!
바다 밑으로 가라앉거라.
바람이 부는 대로.
같이 놀자. 아픈 건 싫어.
포세이돈님,
숲은 살아있어요. 릴리랑 춤추자. 이 바람을 타고 지금부터 훨씬 더 즐거워질 거야.
포세이돈님.
무력함이야말로.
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채로!
어라? 벽 박자가 틀렸다고?
떨어지는 게 건방지게.
아프잖아. 깜빡했네요. 아, 제발 괴롭혀요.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세계는 나아가는구나.
같이 놀자.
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.
바람이 부는 대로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내게 맡겨둬. 신 건가? 이놈의 강함을 인정하마.
이 바람은 숲의 의지.
각오하십시오.
아픈 건 싫어. 참으로 꾀죄죄하구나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이럴 수가! 아름답게. 아, 새가 괴롭혀요. 아픈 건 싫어. 질 때도 아름답게.
너 따위에게 잡힐 듯 싶으냐?
생각했던 것보다
바람이 멎었다.
같이 놀자.
왕이시여, 당신의 바람대로
승부를 내겠습니다.
앞만 바라보며 분량을 분량을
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.
바람의 힘을.
짜자자자.
왕이시여,
숲은 살아있어요.
백룡 기사단의 명예를 걸고
각오는 되셨습니까?
여기 내가 결판 내겠어.
나 오늘 한가해요.
이제부터가 진짜라고.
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 이 바람을 타고 숲의 힘을 빌리는 거야. 아직도 멀었구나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아픈 건 싫어.
제기 여기까진가?
저는 백의 왕, 킹.
대장, 맡겨주십시오.
생각했던 것보다
아프잖아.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역부족이었습니다.
숲은 살아있어요.
피곤하지? 이제 쉬는 게 어때?
끝내주지.
바람이 부는 대로.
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. 끝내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 자비 없는 영광을.
아, 제가 괴롭혀요. 수액을 깜빡했네요. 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
사냥감 발견! 가볼까? 발견! 가볼까?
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.
대장, 맡겨주십시오. 대장, 맡겨주십시오.
아직도
대장, 맡겨주십시오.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숲은 살아있어요.
나를 넘어 전진하라.
꽤 하네.
굶주려라.
수액을 깜빡했네요.
대장, 맡겨주십시오.
피곤하지? 이제 쉬는 게 어때?
거짓을 내겠다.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같이 놀자.
훌륭하십니다.
이 바람은 숲의 의지. 바람과 함께 세계를 돌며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 조금 쉴까.
생각했던 것보다.
아직도 멀었구나.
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.
바람의 힘을.
짜자자자.
이 숲을 지키겠어. 여왕으로서. 바람의 힘을, 숲의 힘을 빌리는 거야.
나 오늘 한가해요.
같이 놀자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이 바람을 타고.
가라, 나의 친구여.
아프잖아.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생각했던 것보다.
아픈 건 싫어.
내게 맡겨둬.
바람과 함께.
이, 일부러 만든 성격이 아니야.
아프잖아. 아프잖아.
바람이 부는 대로.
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.
이 바람을 타고.
짜자자자.
아, 제가 괴롭혀요. 숲은 살아있어요.
자, 사냥을 시작하자.
가볼까? 대지 끝으로.
나 오늘 한가해요.
져버렸네요.